안녕하세요, 당나귀 삼촌입니다. 저희가 비씨월드제약 그 차트로 어떻게 매매했는지를 좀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해요. 왜 그러냐면 비씨월드제약에 대한 이전 영상은 있어요. 이 종목이 왜 올랐고 어떤 테마가 갖고 있으며 기업이 얼마나 견조한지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. 뭐 그래도 한 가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, 종근당하고 같이 이 비씨월드제약 자체가 코로나십구 치료제 공급을 위한 협-, 협약을 체결했다고 하면서 종근당에다가 지금에 있는 치료제에 관련된 원료 물질 좀 판매를 하고, 또 종근당도 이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된 물질들을 가지고, 또 종근당은 이걸 가지고 해외에서 판매, 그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치료제를 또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맞물려 있는데, 테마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저희가 이 종목을 오월부터 매매를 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, 요때는 정확히 말해서 매도가 정확히 안 나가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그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의 매도 그 사인을 드렸고, 이 종목을 가지고 네 번 매매할 기, 기회가 있었는데 결국 세 번을 매매해 가지고 누적으로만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올리, 올린 저희한테는 되게 효자 종목이죠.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을 테마로 접근했냐? 절대로 아니에요. 왜냐, 매매를 한번 하다 보면 이렇게 흐름을 만드는 종목들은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가 가능해집니다. 저희가 처음에 이 종목을 접근했던 건 딱 이 정도 시기였어요. 유월 초에 흐름을 만들 때 이때는 클로로킨 이슈가 있었습니다. 처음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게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, 그 기정, 기성의 약품인데 그 코로나십구에 효과가 있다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죠. 그런데 아닌 걸로 판명이 되면서 계속 흘러내렸던 겁니다. 그래서 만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어, 이 종목을 손절해야 되나? 라고 생각했을 때 흐름을 이렇게 만들어 갔어요. 저점에서. 그러면서 한번 이렇게 땅 띄워줍니다. 그러면서 거래량이 한번 터지죠. 저희가 그래가지고 팔월 달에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기다려보세요 라고 했는데 올라오다가 이만 사천사백 원까지 올라왔었나? 라고 해서 다시 내려갑니다. 그래서 매도를 정확히 못했죠. 다시 흐름을 만드는데 그래도 이 흐름이 제일 중요한 게, 여러분들이 어, 초보자에서 차트를 보셨을 때 그 되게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, 이렇게 저점들을 높이면서 다중바닥을 만드는 흐름들은 이렇게 한 번씩 꼭 기회를 줍니다. 제가 이건 중요한 팁을 드리는 건데요. 이 비씨월드제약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되게 징글징글했어요. 바닥을 세 개나 만들고 있는데 삼촌 이거 끝까지 가져가야 돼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았고요. 근데 제가 끝까지 아, 이 종목은 저점 자체가 다중바닥이고 높여지고 있기 때문에 가져가면 분명히 좋은 기회에서 탈출할 기회, 익절할 기회가 나옵니다 라고 했던 게 시월 초예요. 그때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도가 나왔고 이만 오천칠백 원 정도까지 매도를 하셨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도 이 종목을 저희가 그냥 해서 어, 잘 가라고 떠나보낸 게 아니라 계속 보고 있었죠. 왜 그러냐, 왜 그랬냐면 이슈 때문이 아니라 이 지금 드러나는 거래량 때문에 그랬어요. 일정 부분 이 거래량이 이 이상으로 나와준다고 했을 때 지금 정도 본다고 하면 거래량이 한 팔백만 주가 돌아갔는데 한 이백만 주?
이백오십만 주, 삼백만 주 정도가 돌아간다고 했을 때는 항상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는 봉들을 만들어줬어요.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제가 이거는 저희가 지금 이 종목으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저희가 그래서 이때 매도를 한 다음에 최근도 계속 보고 있었어요. 어, 이만 원 이하까지 내려갔을 때는 저점을 잘 잡고 있네 하면서 이때부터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이 차 매매 같은 경우에는 비씨월드 제약을 아, 저 십일월 십이일 날 이만 오백 원에 이 양봉이 살짝 발생할 때 제가 종목방하고 실전방에 기준 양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요때 매수를 했는데 그 다음날 이만 오천 원까지 금방 뛰어 올랐죠. 근데 너무 빨리 그 올라갔다 내려와서 저희도 이만 오천 원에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매도가 나간 게 아니고 이만 삼천오백 원에 매도가 나갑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언제 매매를 했었냐면 비씨월드 제약을 또 이 정도에 다시 잡습니다. 왜, 왜 그러냐면 아, 이 종목이 지금 저점을 높이고 있다가 한번 내려온 거라 다음번에도 한번 더 끼를 주겠구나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. 뭐 이건 노하우니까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서 다시 잡습니다. 그때 다시 잡았던 가격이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천이백 원 사이였습니다. 그래서 요번 같은 경우에도 이만 사천 원에 매도를 했고요. 그래서 지금 본다고 하면 요때 십칠 퍼센트, 요때, 요때가 십오 퍼센트, 요때가 십삼 퍼센트 해서 단순 계산으로 한 번 매매할 때마다 한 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됐고 누적으로 한다고 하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준 종목이에요. 물론 제가 이 종목을 저희 성과가 이렇게 나, 나왔으니까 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께 알리고 싶어서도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한 종목을 가지고 그 종목의 특성을 알고 물고 늘어지면 계속 종목을 발굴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보통의 경우에는 A 종목에서 십 퍼센트, B 종목에서 오 퍼센트 이렇게 매매를 쭉 붙여나간 것도 의미가 있어요. 하지만 최근의 장세는 이 테마가 형성된 것들, 또 그리고 가는 종목들, 또 그리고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형성이 돼가지고 아주 제한된 종목들이 매매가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 이 종목의 특성을 잘 알고 기업을 잘 알고 있는 내용이 된다고 하면 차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해가지고 계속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종목 거래량이라든지 저점이라든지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로 사 차 매매, 오 차 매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은 저희가 잘 알고 있고 회사가 계속 좋아지고 있고 이렇게 지금 휘발성 강한 이슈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한테는, 저희 그 실전방이나 종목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되게 효자 종목이 될 겁니다. 누적으로 얼마만큼 갈지 모르겠지만 사 차 매매, 오 차 매매를 준비를 하면서 종목은 앞으로도 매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계속 보여드릴 겁니다. 여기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
다중바닥과 저점을 높이는 종목들, 그리고 발산이 나올 때 그 종목을 가지고 매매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으면 한 종목을 가지고 종목의 특성을 파악한 다음에 매매를 하는 것이 종목을 여러 개 발굴하는 것보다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종목을 철저하게 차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새로 종목을 공부하는 게 상당히 지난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내가 모르는 종목에 대해서 접근을 해야 되고 이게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을 종목의 특성을 통해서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그 매매 방법이니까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익숙한 종목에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비씨월드제약은 앞으로도 기대가 되니까 여러분들 잘 지켜보시고요. 그럼 저희가 사 차 매매, 오 차 매매가 될 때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